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사 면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몸의 색깔을 잘 바꾸는 카멜레온 가운데 볼츠코우 카멜레온이 있다고 합니다. 볼츠코우 카멜레온. 천팔백구십삼 년 탐험가 알프레드 볼츠코우에 의하여 처음 발표되어 발견되어 그의 이름을 따라 따서 볼츠코우 카멜레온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 카멜레온은 천구백십삼 년을 마지막으로 다시 볼 수 없게 되어 세계 야생동물보존협회는 사라진 스물다섯 종의 명단에 올렸지요. 이 천구백십삼 년 이후에 볼 수 없어서 이제 이 지구에서 영원히 사라졌다. 그러던 중에 이천십팔 년에 마다가스카르 북서쪽을 탐험하던 연구팀에 의해서 이 볼츠코우 카멜레온이 백여 년 만에 다시 발견되었습니다. 유전자 확인을 통하여 비로소 천구백십삼 년 이후 볼 수 없었던 멸종된 줄 알았던 희귀종이 밝혀졌습니다. 몸 색깔 바꾸는 것으로 유명한 카멜레온이지만 이 볼츠코우 카멜레온은 화가 나면, 화가 나면 몸 색깔을 더 화려하게 바꾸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기분에 따라 색을 바꾸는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화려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왜 백 년 넘게 자취를 감췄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슬픈 것은 얼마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십일월에 부화해서 폭풍 성장을 해서 이듬해 일, 이월에 알을 낳고 이, 삼월에 죽습니다. 사, 사, 오 개월밖에 못 사니 개체수가 감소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지구 생태계에 화려한 색을 더해주는 이 카멜레온이 사라지기 전에 지켜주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전혀 과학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스트레스를 받고 화가 나면 몸 색깔을 더욱 화려하게 바꾸니 오래 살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화를 내면 일찍 죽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십일월 주제는 절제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절제는 하나님이신 성령님의 첫 암시에 곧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화를 내라고 하시면 화를 내야 되죠. 그러나 그릇된 욕구를 물리치고 옳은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옳은 일을 위해서 화가 난다면 내야지요. 다만 화가 난다면 뭔가 내 안에서 또는 다른 사람에게서 누구에겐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되지요. 그리스도인들도 사람인지라 화내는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죄에 이르지 않도록 해야 하고 또 어떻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여러분, 이 말을 글자 그대로 번역하자면 분을 내어라. 분을 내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분을 내어라. 그러나 죄를 짓지는 말아라. 해가 너의 분 위에 지지 않도록 하라. 해석하기 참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먼저 분을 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우리말로는 분을 내어도라는 말은 화를 낸다, 격노한다는 말인데 여기서는 명령형으로 사용됐습니다. 세상에 분을 내라고 명령하였다고요? 그렇습니다. 분명히 이 말은 글자 그대로 분을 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익숙하게 들었던 말씀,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는 말과는 다른 것 같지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는 것이라는 전도서 말씀과도 배치가 되는 듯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고 진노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닮는다면 질투하고 분노할 줄 알아야 하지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셨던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뒤엎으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하였습니다. 악을 미워해야 되는데 악을 미워하지 않으니 선에 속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닮아 진노할 줄 알아야 되고 말씀을 따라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화를 내지 않으면 아이들 말로 미칠 수 있습니다. 미치지 않으려면 화를 내야 됩니다. 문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나 완전하시기에 진노하셔도 죄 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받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스스로 영광을 받으려는 순간 교만하여 자신을 망가뜨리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분노하는 순간 자신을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화나면 물불 안 가린다는 것 정말 큰 문제입니다. 더욱이 우리가 분노한다면 무엇에 대한 분노인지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화를 내면 꼴불견입니다. 진리와 정의를 위한 분노는 해야 합니다. 죄악에 대한 철저한 미움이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죄를 미워하면서 그 죄 지은 사람도 미워하게 되는 연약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죄만 미워하시기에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나 용서하시는데 사람은 죄와 함께 그 사람도 미워합니다. 그래서 분노하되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분노할 일에 분노해야 하는데 죄는 짓지 말라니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분을 낼 수 있지만 죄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식 말로 하자면 분을 풀어야 합니다. 해가 질 때까지. 반드시 그날 그날 풀라는 뜻은 아니겠지만 분노의 상태가 계속해서 이어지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화내지 말라는 말보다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품은 분이 의분이라면 불의한 사람을 고쳐주는 데서 그쳐야 합니다. 바른 길을 가르쳐주는 것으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죄인이라도 끝끝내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이렇게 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화를 삭이느라고 잠을 이루지 못하면 자기만 손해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아예 입을 닫거나 화를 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도 화가 나더라도 죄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노여움을 빨리 풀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이십칠 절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마귀에게 틈 주지 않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을 계속해서 품고 있으면 그 사람이 미워지고 마귀가 틈을 탑니다. 여기서 마귀는 비방하다, 고발하다는 말에서 유래해 중상하고 비방하는 자로서의 마귀를 나타냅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라고 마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의 영원한 지옥불에 덜려 던져지겠지만 그때까지는 세상에서 자기 사명을 다할 것입니다. 마귀는 마귀의 사명을 다합니다. 이 세상이라는 밭에 알곡뿐만 아니라 가라지도 추수 때까지는 함께 있으며 계속 자랄 것입니다. 마귀에게 우리를 시험하고 훼방할 틈 주지 않기 위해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하십니다. 참 어려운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화낼 때는 화내야 하는데 화내다가 죄짓고 마귀에게 틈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아예 화를 내지 않으면 된다고요? 아니, 그것은 전혀 불가능합니다. 은혜롭게 지나가자는 말처럼 은혜롭지 않은 말도 없습니다. 그거는 두루뭉실이고 죄에 대하여 애써 눈을 감는 것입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사랑도 아닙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에게 미워하십시오. 그럼 전혀 대답 안 해요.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악을 미워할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분노를 쌓아두지 않고 빨리 풀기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말틴 루터가 부흥회 중에 자주 사용했던 예화라고 합니다. 어느 날 사탄이 부하들을 불러 성과를 보고하라고 했더니 첫째가 이렇게 말하더래요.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콜로세움에서 사자밥이 되게 했습니다. 그러자 사탄이 매우 화를 냈다지요. 그게 어쨌단 말이냐. 그래도 죽은 사람들은 모두 천국 가지 않겠느냐. 두 번째 마귀가 말합니다. 저는 선교사들이 탄 배를 침몰시켜 모두 죽게 했습니다. 역시 사탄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그들도 구원받는 것은 변함이 없지 않겠느냐. 셋째가 말합니다. 저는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들을 골라 사업이 잘 풀리게 하고 돈을 많이 벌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점점 여가 생활에 관심이 쏠려 이제는 교회도 잘 나가지 않습니다. 사탄은 세 번째 보고를 받고 크게 기뻐했다라는 말틴 루터의 이야기입니다. 사탄의 유혹은 하나님을 삶의 우선 자리에 놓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먼저 주님을 최고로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를 헐뜯는 사탄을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행하여야 합니다. 분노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주님이냐, 누가 주님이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날마다 더욱 하나님께로 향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십니다. 귀찮아서 화내는 것을 포기하고 남들 말 듣는 것 싫어서 악을 미워하지 않는 저희들은 아닙니까? 하지만 불쑥불쑥 내 기분에 따라 분노하고 스스로 죄책감에 빠지는 우리도 아닙니까? 주님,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이 시장바닥 된 것을 보시고 둘러보시고 내쫓으셨던 것이 주님을 향한 열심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감정에 치우쳐 분노할 수 있고 그 감정을 풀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주여, 옳은 일에 기뻐하고 옳지 않은 일에 분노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러나 사람을 미워하다가 스스로 자신을 파괴하지 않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의 마음에 평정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옳은 일을 옳다 말하고 그른 일을 그르다 할 수 있는, 그러나 끊임없이 사람에 대한 사랑을 가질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입의 파수꾼이 되어 주시고 우리 결정의 기준이 되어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 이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국방 이 세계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세계의 전쟁을 멈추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주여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감정을 잘 다스리게 하옵소서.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는 교회, 분노가 지배하지 않는 세상 되기 위해 기도합니다.